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리플을 볼 건데요. 현재 나타나고 있는 리플의 흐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빠르게 답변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과 동시에 이렇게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간에 상관없고요. 새벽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제 답변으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리플로 넘어오시게 되면 이번에 엄청난 뉴스가 나왔죠. 바로 에스이씨의 내부에서 게리 겐슬러가 사임할 것이라고 확인했다는 소식인데요. 아직까지는 팩트체크가 좀 필요한 부분이지만 여러 트윗에서 나타나고 있는 소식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또 한 가지 소식으로는 토레스 판사의 판결에 새로운 예측 날짜가 나왔습니다. 이 여러가지 데이터를 통해서 나온 날짜가 다음 달 팔월 십일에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해외 crypto 인플루언서의 리플 분석 차트를 보시게 되면 리플이 본격적으로 씨비디씨로 활용이 될 수 있는 시기, 지금으로부터 십 년 뒤인 이천삼십삼 년에 보시게 되면 리플은 칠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칠만 달러면 얼마예요? 구천만 원에 육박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비트코인도 한때는 일만 개로 피자 두 판밖에 사먹지 못했기 때문에 이 말씀드렸던 칠만 달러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을 모아가지 않을 이유가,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나 이번 약식 판결에 대한 속보에 대해서 제가 영상이나 문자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나는 실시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지금 여러가지 호재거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 리플의 방향성은 뭐다? 상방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현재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이 올라오는 추세의 지지라인에 이탈이 전혀 없고요. 단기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내려오는 추세의 저항선마저도 돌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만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 보이시는 회색선 이 년 장기 이평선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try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년 장기 이평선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다음 매물이 존재하고 있는 일 달러 부근까지 바로 직행하는 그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기회가 될 때마다 계속해서 모아가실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물론 이 리플만 모아가시는 것도 좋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모아가실 코인들은 계속해서 모아가시면 되고요. 남아있는 현금으로 보다 순환매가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을 공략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이 올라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장하셔서 꾸준한 수익과 많은 정보들까지 전부 무료니까 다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현재 이 천백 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데 이 방에 계속 계실 이유가 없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